안녕하십니까, 유에이치디프로입니다. 오늘은 UHDPRO NVR 팔 점 이 점 사 업데이트 이 탄 한글 키보드 추가 및 ping 테스트 기능 업데이트에 대해 안내해 드리려 합니다. 기존 엔브이알에 표시되는 채널명인 씨에이치 원, 씨에이치 투 등을 변경하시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채널명 변경은 엔브이알에서만 가능하다 보니 기존에 영어로만 표시하던 부분이 있었을 겁니다. 해당 채널명 변경을 통해 한글 키보드 추가 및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설정에 채널 관리로 이동하시면 연필 모양 아이콘이 있으실 겁니다. 이 연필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 연결정보 편집이 나오는데요. 해당 창에서 채널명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기존 저희 키보드와 조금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기존 왼쪽에 있었던 화살표 버튼이 오른쪽으로 이동했으며 이 버튼은 특수문자 변경 및 쉬프트 기능을 하던 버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새로 생긴 버튼은 한영 전환 버튼으로 이걸 누르시면은 이렇게 한글로 변경이 됩니다. 저는 한글 키보드 추가라는 글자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입력한 것과 같이 글자 입력 후 키보드 상단에 표시되는 이 문자 열에서 문자를 클릭하면 입력되는 방식으로 추가되었고요. 이 부분은 피씨 키보드와 같은 동작이 되도록 현재 계속 업데이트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신 뒤 메인 라이브 화면으로 돌아오시면 이 왼쪽 위에 씨에이치 원이라고 되어 있던 부분이 이렇게 제가 입력한 문구로 변경되어서 표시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고채널 분할 화면에서도 해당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 크게 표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기존에 카메라에 지연이 발생하거나 끊김이 있을 경우 아이피씨가 연결된 네트워크 망에 노트북이나 피씨를 연결해서 씨엠디 도스창을 통해 가지고 ping 테스트를 진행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해당 부분은 무조건적인 현장 방문이 필요하고 노트북도 챙겨야 하는 등 살짝 번거로운 부분이 있으셨을 텐데요. 이로 인해 팔 점 이 점 사 버전에서는 NVR 내에 ping 테스트 기능을 통해 같은 네트워크 내 장비에 ping 테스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NVR 설정에 시스템, 녹화기 유지 보수에 ping 테스트로 가시면 테스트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아이피 주소에 원하시는 아이피를 입력하시고 횟수의 최소 일 회부터 최대 삼십이 회까지 원하시는 횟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시작을 누르시면 이렇게 ping 테스트 결과값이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해당 장비와의 데이터 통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만약에 현재 네트워크 망에 존재하지 않는 아이피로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마우스가 모래시계 모양으로 변하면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이유는 기존 피씨 윈도우 환경과 다르게 패킷 실패에 대한 반환값이 리눅스 버전에서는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모래시계 모양으로 표시되게 되고요. 이렇게 테스트 시간이 지난 후에 이렇게 전체적인 패킷 로스율이 표시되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 아이피로 했으니 백 퍼센트 패킷 로스로 이렇게 표시되게 됩니다. 해당 기능을 통해 노트북 연결 없이 또 현장에 갈 필요 없이 원격에서 같은 네트워크 내 장비에 대해 ping 테스트로 사전 점검을 해 원인을 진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 유에이치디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